안녕하세요. 오늘은 성형외과 대형병원과 개인병원의 차이, 그리고 어디 가서 시술을 받아야 하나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대형병원은 기본적으로 병원 평수도 크고 일하는 인원도 많은 병원이라고 해야겠죠. 의료진도 대표 원장님 밑으로 페이닥터라고도 하는 원장님들이 5명 이상 있다면 대형병원이고, 개인병원은 대표 원장님 한두 명으로 이루어진 병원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병원이 크면 의료진도 많고 간호 인력, 데스크 인력도 충분해 그 많은 인력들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의료 장비 기기들도 많겠죠. 인력도 많고 의료기기도 많아서 좀 더 다양하고 효율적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병원은 대표 원장님이 직접 운영하고 환자와 면담부터 진료, 수술, 퇴원 후 AS까지 직접 끝까지 책임을 지고 케어해 드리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진료할 수 있는 환자의 수가 정해져 있으므로 좀 더 집중해서 봐드릴 수 있는 게 장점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건 저의 주관적인 견해인데요. 당연히 큰 병원이 시설면에서 좋죠. 그런데 단점이라기보다는 아쉬운 점은 환자 입장에서 원장님을 선택하기 좀 애매할 때가 있어요. 환자분들은 크고 좋은 시설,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병원에서 치료받고 싶어 하겠지만 환자가 정말 원하는 건 좋은 수술 결과가 아닐까요? 대형 병원 의사들의 실력이 똑같을 수가 있을까요? 큰 병원이라고 믿고 가시겠지만 의사들의 실력은 천차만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시술을 받고 나중에 찾아가면 그 원장님이 타 병원으로 이직했을 경우도 있습니다. 소형 개인병원의 경우 각 병원마다 대표 주력 시술이 있어서 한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 부위를 한 번에 보기엔 좀 힘들 수 있고 원장님 스케줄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언제나 예약 후 방문해야 하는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형 성형외과와 개인 성형외과의 차이점에 대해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어느 쪽이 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환자분의 성향과 추구하는 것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퍼스널한 케어와 한 원장님과 신뢰를 가지고 길게 쭉 가시고 싶으시면 개인 병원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